이번 국정원 사건은 미국에서 1972년에 발생한 워터게이트 사건과 상당히 많은 점에서 닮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1950년대 미국에서 발생한 매카시즘 광풍과도 많은 부분에서 닮아 있습니다. 우리 야당 혹은 비판적 지식인, 국민의 다수를 종북 좌빨로 색깔론을 덮어씌우고 마치 마녀사냥하듯이 인터넷상에서 온라인상에서 여러 근거 없는 혹설들을 퍼뜨렸던 그 주역이 국가정보원과 그 협력자들이었다는 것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고요. 아마 이 사건은 제가 볼 때는 우리 새누리당이나 국정원이나 혹은 경찰 일부 관계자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우리 국민 내부 혹은 국가 내에서만 머물지 않은 사건입니다. 이미 저는 추석이 끝난 다음 주 홍콩대학교의 초청으로 홍콩대학에 가서 이 사건과 경찰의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강의를 하도록 초청받아서 갖게 되어 있고요. 기타 다른 외국의 학자, 언론들에서 관심을 가지고 추적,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책은 대단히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잘 안 알려져 있지만 이 사건과 또 유사한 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1960년에 이름 높은 뉴욕 경찰이 총체적으로 부패 비리에 빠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단 한 명의 경찰관, 서피코라는 형사가 이것은 아니다, 잘못되었다 라고 양심 고백을 했고요. 그 양심 고백으로 인해서 국회에서 넷 커미션이라는 조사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뉴욕 경찰의 비리의 커넥션이 다 드러나고 밝혀지고 그 와중에서 경찰관들로부터 배신자로 찍혔던 서피코 형사는 작전 수행 중에 동료 경찰관의 총을 맞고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지만 큰 중상을 입고 경찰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특히 우리 권은희 수사과장 같은 경우는 제가 한국의 서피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민주당과 국회, 국민께서 지켜주지 않으셨다면 권은희 수사과장은 오직 법과 양심에 따라서 경찰관의 직무를 수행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동료들로부터 배신당하고 배척당하고 역사 뒤로 묻혔을지도 몰랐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더더욱